Good morning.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, 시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이 거베라, 꽃말의 신비입니다. 이 꽃이 크고 이제 아름다워서 이 정말 꽃답게 생겼죠. 이 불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예, 주로 꽃, 꽃이용으로 쓰이는데 거의 이제 주연급 소재로 쓰이죠. 꽃이 워낙 커서 그냥 한 송이만 이 식탁에 꽂아둬도 충분히 품위가 사는 꽃입니다. 예, 뭐 분화로 재배하기도 합니다만은 대부분 다 이게 절화로 농가에서 이제 전문적으로, 어, 재배를 합니다. 예, 보통 이제 꽃이 핀다는 얘기는 이제 식물 입장에서는 어른이 되는 것들인데, 이 거베라는, 어, 잎이 이제 일곱 장 정도 돼야 이 꽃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겨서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이제 온도만 맞으면 계속 이제 화분화가 되는 거죠. 국화과 집안이에요. 이 꽃색이나 이제 꽃 모양이 다양한 여러 가지 품종들이 만들어지고 있고, 이 국산 품종으로 저희 친정인 원예과학원에서도 매년 신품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시월의 마지막 날 아침이네요. 이게 보면 볼수록 꽃이 아름답습니다.